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월요일입니다. 아이고, 날씨가 엄청 덥네요. 정말 점점 더 더워지는데 산에 왔습니다. 제가 아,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시원할 때 올까 하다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아, 그냥 점심 지나서 점심 시원한 메밀냉면을 해 먹고 나서 배가 좀 부른 듯 하고 그래서 아, 산에 가서 좀 배를 거쳐야겠다. 그러고서 이제 올라왔는데 지금 나 딱 열, 오후 두 시입니다. 최고로 더울 때죠. 이열치열 한번 해보겠다고 왔는데 올라가다가 지금 중도 포기, 그만 올라가고 원래 올라가던 데까지 안 가고 지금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아유, 머리가 막 띵하고 음, 숨도 차고, 숨 차는 건 뭐 맨날 그럴 수 있는데 가슴이 막 답답합니다. 너무 더워서. 그래서 그냥 중도 포기하고, 아, 그래서 큰일 날 것 같아서 뭐 죽지 않겠지만 지금 물이 흐르는 곳에 와서 아, 세수 좀 하고 도로 내려가서 쉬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제가 에어컨을 안 키우다 보니까 아, 여름을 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근데 집 안에 그 너와집 그 흙집에 가만히 안에 있으면 이렇게 뭐 덥진 않습니다. 근데 밖으로만 나오면 제가 땀이 많아서 엄청 땀을 흘리고 금방 뭐 열 번만 걸으면 땀이 쏟아집니다. 그래서 참 여름 나기가 쉽지 않은데 어쨌든 잘 견뎌보렵니다. 오늘은 너무 덥다는 거, 그 다음에 산에 와도 이런 한낮에는 오면 안 되겠다는 걸 몸소 체험하고 내려갑니다. 자, 저는 이제 여기서 한번 역을 감고, 아, 물은 뭐 너무 깨끗하니까요. 그리고 내려가서 이 한낮 더위는 피하고 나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주면 좋고요. 감사합니다. 안녕.